물걸레 청소기에서 주워온 사 에스 일 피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배터리를 측정을 해봤습니다. 여기 써있는 아이씨알, 이거는 고방전 배터리는 아닙니다. 근데 이 배터리는 고방전은 아니지만 십 암페어 방전이 가능한 상태입니다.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는데 보통 아이씨알은 십 암페어 방전기를 못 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어쨌거나 이거는 돌립니다. 근데 온도를 찍어보면 조금 좀 온도가 좀 높다 싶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배터리를 갖다가 분류를 할 때 저방전으로다가 분류를 해놔야 배터리가 큰 무리가 안 갑니다. 이제 이런 종류들은 이제 대충 뭐 후라시, 랜턴, 전등 그런 데 쓰이면 딱 좋은 스타일입니다. 이걸로다가 드릴이나 아니면 물걸레 청소기, 진공 청소기 이런 데 쓰면 이 열 나는 것 때문에 잡아 돌리긴 돌리는데 열 나는 것 때문에 배터리의 수명이 급속도로다가 줄어듭니다. 자, 오늘은 물걸레 청소기에서 뜯은 사 에스 일 피 배터리를 분별하는 과정 및 그 특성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저도 요거를 껍데기를 다시 씌운 다음에 랜턴용으로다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탤말이 십 암페어 방전에서 천육백이면 예를 들어 일 암페어로다가 방전을 하면 천육백 요거보다는 훨 많이 나옵니다. 왜냐 같으면 저방전이면 요 안에 화학작용이 좀 안정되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도 안 올라가고 나오는 전류량도 조금 더 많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greenich입니다. 버려진 물걸레 청소기에서 뜯어온 배터리 팩입니다. 에스에이 일팔육오공 사 에스 일 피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짜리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. 이게 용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다시 사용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려고 그럽니다. 전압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사 점 공육 볼트가 나옵니다. 십사 점 공육이면 십육 점 팔 볼트에서 전체적으로 좀 배터리를 재사용할 수 있을 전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와, 삼성입니다. 삼성. 근데 아이씨알 버전입니다. 아이씨알은 고방전이 아닙니다. D 마이너스 비에이치 B middle B로.
이 점 영, 이 점 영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퀵 차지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원래 요 슬롯, 요 슬롯, 요 슬롯, 요 슬롯은 이렇게 네 개의 슬롯은 이 점 영 암페어로다가 충전이 되는 슬롯입니다. 두 시간 반에 걸쳐서 충전이 완료가 됐습니다. 일 번이 천칠백십사 밀리미터, 팔 번이 천칠백삼십구, 육 번이 천칠백삼십이, 삼 번이 천칠백십칠. 자, 이거는 십 암페어 방전기입니다. 에, 보통 아이씨알은 십 암페어 방전이 안 되는데 한번 그냥 잡아 돌려 보겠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를 맞춰서 꽂고, 현재 세팅은 사 점 이 볼트서부터 이 점 칠 볼트까지 되어 있습니다. 일 번은 천오백팔십육 밀리암페어 아워가 나왔습니다. 온도는 좀 뜨겁습니다. 이십팔 도, 삼십사 도가 제일 높습니다. 이게 좀 <laughs> 이상한 경우입니다. 아이씨알인데 십 암페어 고방전 기기를 잡아 돌립니다. 보통 아이엔알만 십 암페어를 잡아 돌리는데 조금 특이한 경우입니다. 이 번 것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거는 천육백구십칠 밀리암페어 아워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 거의 온도는 사십사 도, 삼십육 도, 사십사 도. 자, 물걸레 청소기에서 주워온 사 에스 일 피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배터리를 측정을 해봤습니다. 여기 써있는 아이씨알, 이거는 고방전 배터리는 아닙니다. 근데 이 배터리는 고방전은 아니지만 십 암페어 방전이 가능한 상태입니다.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는데 보통 아이씨알은 십 암페어 방전기를 못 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어쨌거나 이거는 돌립니다. 근데 온도를 찍어보면 조금 좀 온도가 좀 높다 싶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배터리를 갖다가 분류를 할 때 저방전으로다가 분류를 해놔야 배터리가 큰 무리가 안 갑니다. 이제 이런 종류들은 이제 대충 뭐 후라시, 랜턴 그런 종류라든가, 음, 그다음에 이제 뭐 전등 그런 데 쓰이면 딱 좋은 스타일입니다. 이걸로다가 드릴이나 아니면 물걸레 청소기, 진공 청소기 이런 데 쓰면 이 열 나는 것 때문에 잡아 돌리긴 돌리는데 열 나는 것 때문에 배터리의 수명이 급속도로다가 줄어듭니다. 자, 오늘은 물걸레 청소기에서 뜯은 사 에스 일 피 배터리를 분별하는 과정 및 그 특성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저도 요거를 껍데기를 다시 씌운 다음에 랜턴용으로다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참, 그리고 보탤 말이 십 암페어 방전에서 천육백이면 예를 들어 일 암페어로다가 방전을 하면 천육백 요거보다는 훨 많이 나옵니다. 얘네 같으면 저방전이면 요 안에 화학작용이 좀 안정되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도 안 올라가고 나오는 전류량도 조금 더 많습니다. 자, 겉에 랩핑을 다시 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greenich였습니다.